참 신기하죠. 내 고민엔 갈피를 못 잡고 허우적대면서 남의 고민을 들으면 해답이 너무도 선명히 보이고, 내 집 대청소를 할 땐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한데 남의 집 정리하는 거 도와주러 가면 넌 어떻게 그렇게 정리를 잘하냐? 이런 소리를 들어요. 남일은 쉬워보이는데 내 일은 그렇게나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.
힘들었겠지 하루가 유난히 길었을 거야. 지금 내가 데리러 갈게. 지쳐있은 네 모습에 또 바뀌는 빨간 신호등에 괜히 맘이 조급해. For you, oh baby you. For you, oh baby you. Yeah, 뭐든 다 말해도 돼. 내가 다 들어줄게. 'Cause I'm good for you. 오늘 밤 나와 샴페인 어때? 좋아하던 카페의 라떼는 오케이. Yeah, 너 하고 싶었던 거 다 얘기해줘. Baby don't worry. No, baby I'll be good for you. 피곤할 텐데 졸아도 돼. 어차피 차도 막히는데 다 와갈 때쯤 깨워줄게. For you, oh baby you. For you, oh baby you. Yeah, 아무 말 안 해도 돼. 내가 다 알아줄게. 'Cause I'm good for you. 오늘 밤 나와 샴페인 어때? 좋아하던 카페의 라떼는 오케이. Yeah, 너 하고 싶었던 거 다 얘기해줘. Baby don't worry. No, baby I'll be good for you. 지치고 우울하다 느낄 때, 아니 꼭 그렇진 않아도 yeah. 나를 불러줘. 네 옆에 있을게. My love, oh, baby, let me out. 나와 샴페인 어때? Yeah. 좋아하던 카페에 라떼는 okay. Give you what you need, girl. Yeah. 너 하고 싶었던 거 다 얘기해줘, baby, don't worry. Don't you worry. Baby, I'll be good for you. I will be good for you.
안녕하세요. 광진의 아침을 여는 굿모닝 광진. 저는 아나운서 우지민입니다. 오늘 오프닝은요, 이석원 작가의 우리가 보낸 가장 긴 밤이란 산문집에 나오는 글로 열어봤습니다. 너무 공감되는 글 아닌가요? 다른 사람 고민이나 얘기를 듣고 있으면 답이 명확하게 딱 보여서 답답할 때가 있죠. 그런데 막상 그게 내 상황이 되면 우리는 안절부절 못하죠. 마치 고장난 사람처럼요. 때론 남일처럼 내 일도 좀 쉽게 바라보는 게 필요한 것 같고, 때론 내 일처럼 남 일도 좀 깊게 생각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유, 내 맘, 네 맘이 이렇게나 어렵네요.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에 찾아오는 굿모닝 광진의 작은 코너, 칭찬은 광진도 춤추게 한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 첫 사연은 군자동 장은영 주인님께 온 칭찬 글이네요. 안녕하세요. 인터넷을 못하시는 할머니를 대신해 손녀인 제가 글을 남깁니다. 저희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길 군자동 주민센터에 가실 때마다 장은영 주무관님이 항상 따뜻하게 반겨주시고 또 쾌활하게 해주셔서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. 장 주무관님, 저희 할머니 반갑게 맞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라고 적어주셨어요. 또 다음은 광진구 보건소 의료진과 직원분들 모두에게 온 칭찬글 소개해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신양중학교 학생회 임원입니다. 2월부터 지금까지 거의 9달 넘게 수고해 주시는 분들께 어떻게 감사한 마음을 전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. 그러다 한 임원 아버지께서 군대에 계실 때 이름도 모르는 학생이 써준 국군장병 위문편지가 큰 힘이 되었다고 말씀해 주셔서 이렇게 감사의 편지로나마 마음을 전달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의 감사한 마음이 선생님들께 꼭 전해져서 큰 힘이 되기를 바랄게요.
아, 그리고 힘들고 지치실 때 뒤를 돌아보세요. 저희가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라고 <laughs> 신양중학교 학생들이 자필 편지로 또 전달해 주셨네요. 와, 든든한데요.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우리가 희생과 배려, 또 감사 이런 부분에서 알게 모르게 무뎌졌잖아요. 그런데 오늘 학생들의 편지를 보니까 이 시기 잘 버텨내주고 있는 모든 영웅들에게 감사함을 아낌없이 표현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마지막 곡 에픽하이가 부르는 fly 들려드리면서 1월 29일 굿모닝 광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
EPIK. 힘들죠, 힘들죠. 오늘도 잔인한 세상은 너를 비우고 거울 앞에서도 기죽고 또 홀로 술잔을 비우고 Don't know where to go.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을 잃고 고개를 숙일 땐 손을 모아 날개를 펴고 You can fly.
눈을 뜨면 맞는 아침 똑같은 방향뿐인 삶의 나침반 만만한 세상에 쉽게 무릎 꿇고 쉴 새 없이 신세 타타타 타령만 아아아아 아련한 예 꿈을 쫓던 가련한 두 발로 화려한 날개를 피고 You can fly.
You can fly.
Fly, fly, get 'em up high.
Fly, fly, get 'em up high.
그대가 가진 것은 없어도 사랑이 차갑게 널 버려도 아픈 가슴에 숨이 멎어도
You can fly. You can fly. You can fly. Got to fly sky high.
눈을 뜨고 바라봐도 빛은 없고 꿈을 꾸며 살아가도 길은 멀고 내 뜻대로 가도 숨을 몰아쉬었고 진실을 말해도 돌아섰죠.
아직도 찾는 것을 못 찾았고 아무도 너를 사랑하지 못한다고. 나고 가면 빠져도 never die. 날개를 피고 Let's go. Everybody fly. 누가 뭐래도 내 꿈을 포기 못해. 누가 뭐래도 나는 절대로 Fly, fly, get 'em up high. 아무래도 gotta go. Go, go. Fly, fly, get 'em up high.
괜한 한숨에 지워지는 단 한 번의 꿈, 몇만 번의 시도 위에 갈라서는 문, 눈을 뜨며 살아감에 보여 희망의 형기가 모두 털어 날려버려 피관의 먼지다.
역시 나도 때로 괜한 겁이 나. 천천히 가. 왜 꿈을 쉽게 버리나. 때로 낮게 나는 새도 멀리 봐. 어두운 밤일수록 밝은 별은 더 빛나.
Fly, fly, get 'em up high. Fly, fly, get 'em up high.